유통기한 지나도 먹어도 되는 음식 4가지. 혹시 냉장고 속 유통기한 지난 음식 찝찝해서 그냥 버리시나요? 잠깐, 그거 다 돈 버리는 겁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생 써먹는 식비 절약 꿀팁을 알게 되실 겁니다. 시작 전 화면 중앙에 하트를 두 번 눌러주시면 당신과 가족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 쌓일 거예요. 첫번째.계란. 유통기한이 지나도 냉장 보관했다면 3주 이상 더 먹을 수 있어요. 소금물에 띄워봤을 때 가라앉으면 싱싱한 겁니다. 두번째.우유. 미개봉 상태로 냉장 보관했다면 최대 45일까지 괜찮아요. 단, 냄새를 맡거나 조금 따라봤을 때 덩어리가 없다면 드세요. 세번째.요거트. 밀봉 상태로 냉장 보관 시 유통기한 경과 후 10일까지 문제없어요. 곰팡이가 피지 않았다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네번째.식빵. 냉동 보관하면 유통기한 지나도 20일은 거뜬해요. 먹을 때 해동해서 구워 드시면 갓 구운 빵처럼 맛있습니다. 이제 유통기한 말고 소비기한을 확인하세요. 냄새와 상태 확인은 필수입니다. 오늘 냉장고 한번 점검해 볼까요?